사랑하는 우리 중년 여러분, 내 집 마련의 꿈 여전히 간직하고 계신가요? 치솟는 집값과 복잡한 대출 규제 때문에 엄두도 내지 못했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 최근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바로 그런 우리 중년들의 내 집 마련 꿈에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실수요자들에게는 희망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우리 중년들의 마음을 헤아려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가 가져올 실수요 시장의 변화와 우리가 마주하게 될 현실적인 문제들을 육 부에 걸쳐 자세히 해설해드립니다. 막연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현명한 판단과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함께 변화의 흐름을 짚어보고 나의 보금자리를 위한 최선의 선택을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일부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 중년의 내 집 마련에 부는 훈풍. 사랑하는 우리 중년 여러분, 아파트 분양 시장을 뜨겁게 달구던 중도금 대출 규제가 완화된다는 소식은 내 집 마련을 꿈꾸는 많은 분들에게 훈풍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랜 기간 집값 상승과 대출 규제의 벽에 부딪혀왔던 실수요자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녀들의 독립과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거나 노후를 위한 안정적인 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우리 중년들에게 이번 규제 완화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일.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 무엇이 달라지는가? 중도금 대출 보증 한도 폐지 또는 상향. 기존에는 분양가 구억 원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만 중도금 대출 보증이 가능했거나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 등 규제 지역에서는 대출 한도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이번 완화의 핵심은 이러한 중도금 대출 보증 한도를 폐지하거나 대폭 상향하여 고가 아파트 분양 시에도 중도금 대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투기과열지구 등 규제지역 내 대출 제한 완화. 과거 투기과열지구에서는 분양가와 무관하게 중도금 대출 자체가 어려웠거나 담보인정 비율, 엘티브이 등의 제한이 강했습니다. 규제 완화를 통해 이러한 지역 내 중도금 대출 접근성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집단대출 규제 완화. 아파트 단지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집단대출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어 건설사들이 중도금 대출을 알선하기 용이해지고 수분양자들의 대출 문턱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 우리 중년에게 훈풍인 이유. 내 집 마련의 기회 확대. 그동안 중도금 대출 규제 때문에 꿈도 꾸지 못했던 분양 아파트를 이제는 현실적으로 고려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서울 등 도심지의 중고가 분양 아파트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금 부담 완화. 분양 아파트는 계약금 이후 중도금을 여러 차례 납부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대출 없이는 큰 자금 부담을 안아야 했습니다. 중도금 대출이 원활해지면 당장의 현금 부담이 줄어들어 내 집 마련의 심리적 장벽이 낮아집니다. 신축 아파트 접근성 향상. 노후 아파트의 불편함을 감수하며 살던 중년들에게는 쾌적하고 편리한 신축 아파트로의 이전은 큰 로망일 것입니다.
중도금 대출 완화는 이러한 신축 아파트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줍니다. 이사 및 주거 계획의 유연성. 기존 주택을 매도하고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계획을 가진 분들에게는 중도금 대출을 통해 자금 흐름을 조절하여 이사 시기를 조율하는 등 주거 계획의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미래 자산 가치 상승 기대. 신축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구형 아파트보다 자산 가치 상승 여력이 크다고 여겨집니다. 중도금 대출을 통해 신축 아파트에 진입하는 것은 미래 자산 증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얼어붙었던 부동산 시장의 활기를 불어넣고 특히 내 집 마련을 간절히 바랐던 실수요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훈풍 속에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적인 문제들도 숨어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기대감 뒤에 숨겨진 현실적인 고민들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 부 실수요 시장 변화, 중년의 내 집 마련 전략에 드리운 그림자와 기회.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분명 실수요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지만 모든 변화에는 기회와 그림자가 공존하기 마련입니다. 특히 우리 중년들은 막연히 대출이 쉬워졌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이번 변화가 나의 내 집 마련 전략에 어떤 긍정적인 기회를 주는지, 그리고 어떤 현실적인 그림자를 드리우는지 냉철하게 분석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일. 실수요 시장 변화의 긍정적 기회. 선택의 폭 확대. 중도금 대출 제한 때문에 엄두를 내지 못했던 중고가 분양 아파트 단지들도 이제는 선택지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입지, 평형, 단지 시설 등을 고려하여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더 적합한 보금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을 넓혀줍니다. 내 집 마련 시기 조절. 기존에는 자금 여력이 부족해 분양 아파트를 포기하거나 입주 시점까지 기다려야 했다면 중도금 대출을 활용하여 원하는 시기에 내 집 마련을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주거 상향 이동 가능성. 노후화된 아파트에 살고 있던 중년들에게는 중도금 대출 완화를 통해 보다 쾌적하고 편리한 신축 아파트로 주거 상향 이동의 기회가 열립니다. 이는 삶의 질 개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분양시장 활성화에 따른 공급 증가 기대. 대출 규제 완화로 분양시장이 활성화되면 건설사들의 주택 공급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다양한 주택 선택지가 마련될 수 있다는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실수요 시장 변화의 현실적인 그림자. 대출 이자 부담 증가. 중도금 대출은 결국 이자를 동반하는 부채입니다. 최근 금리 인상 기조를 고려할 때 대출 상환 기간 동안 상당한 이자 부담을 감수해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를 앞두거나 이미 은퇴한 중년에게는 고정적인 이자 지출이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분양가 상승 압력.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수요를 자극하여 건설사들이 분양가를 높게 책정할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대출을 받아도 결국 더 비싼 가격에 집을 사게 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청약 경쟁률 심화, 대출 문턱이 낮아지면서 청약에 참여하는 실수요자들이 늘어나 경쟁률이 더욱 치열해질 수 있습니다. 원하는 단지에 당첨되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과도한 대출 위험, 대출이 쉬워졌다고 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내 집 마련을 추진할 경우 금리 인상이나 예상치 못한 경제적 변동으로 인해 원리금 상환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나의 상환 능력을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 여전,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하나의 정책적 변화일 뿐, 부동산 시장은 금리, 경기 상황, 공급 물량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움직입니다. 여전히 시장의 불확실성은 존재하며 예측 불가능한 변수에 대비해야 합니다. 삼. 중년의 현명한 내 집 마련 전략. 나의 상환 능력 냉철하게 평가, 현재 소득과 미래 은퇴 후 소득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감당 가능한 대출 규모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영끌보다는 현실적인 감당이 중요합니다. 금리 변동 리스크 대비, 변동금리 대출을 받을 경우 금리 인상에 대한 위험이 있으므로 이자 부담이 얼마나 커질 수 있는지 미리 계산하고 대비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분양가 적정성 판단, 대출이 가능하다고 해서 무조건 높은 분양가를 수용하기보다는 주변 시세와 향후 가치를 고려하여 분양가의 적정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청약 전략 신중, 인기 단지의 청약 경쟁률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나에게 맞는 청약 전략을 신중하게 수립하고 무리한 청약보다는 당첨 가능성이 있는 단지를 공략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주택 매도 시점 고려, 기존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신축 아파트 입주 시점과 연계하여 기존 주택의 매도 시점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조언 구하기, 대출 상품 선택, 청약 전략, 세금 문제 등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현명한 결정을 내립니다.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울 수 있는 기회이지만 동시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복합적인 변화입니다. 우리 중년은 기회는 잡되 그림자는 피하는 지혜로운 전략으로 나의 보금자리를 위한 최선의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삼 부 대출 이자 부담, 완화된 규제 속 숨겨진 현실, 중년의 꼼꼼한 재정 계획 점검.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분명 내 집 마련의 문턱을 낮추는 반가운 소식이지만 대출을 받는다는 것은 곧 이자 부담이라는 현실적인 숙제를 안게 됨을 의미합니다. 특히 최근 고금리 기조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이자 부담은 우리 중년의 꼼꼼한 재정 계획을 요구합니다. 쉬워진 대출만큼이나 무거워질 수 있는 이자 부담을 정확히 이해하고 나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의 첫걸음입니다. 일. 대출 이자 부담, 왜 중년에게 더 중요한가? 은퇴 후 소득 감소. 중년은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하여 고정적인 소득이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대출 이자는 매월 꾸준히 발생하는 고정 지출이므로 소득 감소와 맞물려 큰 재정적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장기 상환의 부담. 아파트 중도금 대출은 입주 후 주택담보대출로 전환되어 장기간 상환해야 합니다. 수십 년간 이어질 이자 상환 부담은 노후 생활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 변동 리스크. 대부분의 주택담보대출은 변동금리 상품입니다. 사부. 청약 경쟁률 심화. 원하는 단지 당첨의 문 좁아지나 중년의 현명한 청약 전략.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실수요자들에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넓혀주지만 동시에 청약 경쟁률 심화라는 현실적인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대출 문턱이 낮아지면서 청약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 우리 중년이 원하는 단지에 당첨될 확률이 더욱 좁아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막연한 기대보다는 나의 상황에 맞는 현명한 청약 전략을 세워야만 꿈에 그리던 보금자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 청약 경쟁률 심화, 왜 발생하는가? 대출 가능성 확대. 그동안 높은 분양가와 중도금 대출 한도 제한으로 인해 청약 엄두를 내지 못했던 실수요자들이 대출 규제 완화로 인해 청약 시장에 대거 유입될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 등 인기 지역의 중고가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내 집 마련 심리 자극. 정부의 규제 완화 기조는 부동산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어 침체되었던 내 집 마련 심리를 다시 자극할 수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선호 현상. 쾌적하고 편리한 신축 아파트에 대한 선호 현상은 여전하며 대출 지원을 통해 이러한 신축 아파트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청약 수요가 집중될 수 있습니다. 이. 중년의 현명한 청약 전략 체크리스트. 청약 가점 정확히 계산하기. 우리 중년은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수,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에서 비교적 높은 가점을 보유한 경우가 많습니다. 나의 정확한 청약 가점을 계산하여 희망하는 단지의 예상 당첨 가점과 비교해 봐야 합니다. 청약홈 등에서 모의 계산 가능. 단지별 특성 분석 및 나에게 맞는 단지 선택. 입지, 직장과의 거리, 교통 편의성, 역세권 여부, 병원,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 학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입지를 선택합니다. 분양가, 주변 시세와 비교하여 분양가가 적정한지 판단하고 나의 재정 상황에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평형 및 구조, 가족 구성원 수와 노후 생활 계획을 고려하여 적절한 평형과 구조를 선택합니다. 무리하게 큰 평형을 선택하기보다는 실용성을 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브랜드 및 시공사, 브랜드 인지도와 시공사의 건설 능력 및 평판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경쟁률 예측 및 전략 수립, 관심단지의 과거 청약 경쟁률, 주변 유사단지의 경쟁률 등을 참고하여 예상 경쟁률을 가늠합니다. 경쟁률이 너무 높은 단지보다는 나의 가점과 재정 상황에 맞춰 당첨 가능성이 높은 단지를 공략하는 전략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예비당첨 및 미계약 물량 노리기. 청약에서 아쉽게 낙첨되더라도 예비당첨이나 미계약 물량에 대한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자금 계획과 입주 조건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특별 공급 기회 활용, 신혼부부 특공, 생애 최초 특공 등 자격 요건이 된다면 특별 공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다만 중년의 경우 조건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 유지 및 관리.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청약통장은 계속 유지하고 납입액을 꾸준히 늘려 가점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 구하기, 부동산 전문가, 청약 상담사 등에게 나의 청약 가점을 바탕으로 당첨 가능성이 높은 단지 추천, 청약 전략 수립 등 전문적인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청약 경쟁률 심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우리 중년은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청약 전략을 수립한다면 충분히 원하는 보금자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막연한 기대감에 휩쓸리기보다는 나의 강점을 활용하고 철저한 준비로 내 집 마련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봅시다. 오 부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 규제 완화 속 냉철한 시각 유지, 중년의 신중한 결정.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는 부동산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지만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우리 중년이 냉철한 시각을 유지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규제가 완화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집값이 오르거나 내 집 마련이 쉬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복잡한 시장 상황 속에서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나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는 지혜입니다. 일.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을 높이는 요인들. 금리 변동 리스크. 현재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고 있으며 향후 금리 인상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주택담보대출이자 부담이 커져 주택 구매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거시 경제 상황, 국내외 경기 침체, 고물가, 고환율 등 거시 경제 상황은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주택 구매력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택 공급 물량, 특정 지역에 대규모 주택 공급이 이루어지면 일시적으로 공급 과잉이 발생하여 집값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공급 정책 변화도 주시해야 합니다. 정부 정책 변화 가능성, 부동산 시장은 정부 정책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언제든 규제가 강화되거나 완화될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정책 변화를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전세 시장 불안정성, 전세 가격의 변동은 매매 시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전세 시장의 불안정성이 커지면 갭투자 수요 감소 등으로 매매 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계부채 부담, 우리나라 가계부채 수준이 높은 만큼 대출 규제 완화가 가계부채 증가로 이어질 경우 또 다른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중년의 냉철한 시각 유지와 신중한 결정.
단기적인 시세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않기, 언론이나 주변의 이야기에 쉽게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동산 시장을 바라봐야 합니다. 일시적인 집값 상승에 현혹되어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나의 재정 상황 최우선 고려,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 속에서 나의 재정 상황, 소득, 자산, 부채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감당 가능한 수준의 대출과 투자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정보 탐색과 분석, 신문, 뉴스, 전문가 칼럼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부동산 시장 관련 정보를 충분히 탐색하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스스로 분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지역별, 단지별 맞춤 분석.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 단지별로 매우 상이한 흐름을 보입니다. 내가 관심 있는 특정 지역과 단지의 과거 데이터, 현재 상황, 미래 전망 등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다각적인 조언 구하기, 부동산 전문가뿐만 아니라 금융 전문가, 대출, 자산관리, 세무 전문가, 세금, 법률 전문가, 계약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여 다각적인 측면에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주거 안정성 우선, 투자 목적보다는 주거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찾는 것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 중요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대비, 만약 집값이 하락하거나 금리가 급등하는 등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미리 시나리오를 세우고 대비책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은 항상 존재하며 이는 특히 노후를 준비하는 중년에게 더 큰 위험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라는 긍정적인 변화 속에서도 우리는 냉철한 시각을 유지하고 철저한 분석과 신중한 결정을 통해 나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육 부 나의 내 집 마련, 지금이 기회인가? 중년의 현명한 판단 기준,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로드맵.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 소식에 나의 내 집 마련, 지금이 기회인가? 라는 질문이 우리 중년의 머릿속을 맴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규제 완화만으로 성급하게 판단하기보다는 나의 상황과 시장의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나만의 로드맵을 그려야 합니다. 중년의 지혜로운 판단 기준과 함께 내 집 마련의 최종 결정을 위한 로드맵을 함께 살펴봅시다. 일. 나만의 내 집 마련 목적과 가치 정의하기. 주거 안정성 vs 투자 가치. 집을 구매하는 목적이 단순히 주거 안정인지 아니면 투자 가치 상승도 염두에 두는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목적에 따라 선택하는 주택의 종류, 입지, 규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삶의 질 vs 재정적 효율. 넓고 쾌적한 주거 환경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지 아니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주거를 해결하고 다른 노후 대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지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작 vs 기존의 안락함, 신축 아파트로의 이사를 통한 새로운 시작을 원하는지 아니면 익숙한 환경에서 기존 주택을 유지하는 것이 더 안락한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 나의 재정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기. 가용 자금 및 현금 흐름 파악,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금, 예금, 주식, 기존 주택 매도 대금 등 과 은퇴 후 예상되는 월별 현금 흐름, 연금, 기타 소득 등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감당 가능한 대출 규모 설정, 월별 상환 가능한 원리금 규모를 바탕으로 무리하지 않는 대출 한도를 스스로 설정해야 합니다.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고려하여 보수적으로 접근합니다.